지금 이 순간 당신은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됩니다. 이해하려 애쓰지 않아도 분석하거나 판단할 필요도 없습니다. 지금은 노력의 시간이 아니라 받아들이는 시간입니다. 숨을 천천히 들이마시고 아주 부드럽게 내쉽니다. 다시 한번 들이마시고 내쉽니다. 어깨에 힘이 풀리고 이마와 눈 주변이 부드러워지는 걸 느낍니다. 의식은 충분히 잘해왔습니다. 이제 잠시 쉬어도 됩니다. 의식이 쉬는 동안 잠재의식은 자연스럽게 깨어나고 모든 말이 저항 없이 깊이 내려갑니다. 지금 당신은 안전하고 편안하고 열려 있습니다. 잠재의식은 항상 당신의 편이며 당신을 보호하고 성장시키고 더 큰 방향으로 이끕니다. 천천히 아주 자연스럽게. 이미 충분합니다. 이미 시작되었습니다. 마음속에 자연스럽게 떠오르는 질문, 나는 진짜로 무엇을 원하는가? 말로 대답하지 않아도 됩니다. 잠재의식은 느낌으로 이미 알고 있습니다. 당신이 끌려왔던 장면들, 부러워했던 모습들, 그것들은 우연이 아닙니다. 욕망은 미래의 기억입니다. 지금 마음에 떠오르는 장면, 경제적으로 완전히 자유로운 당신의 모습, 선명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중요한 건 그 장면이 주는 느낌입니다. 그 느낌을 그냥 허락하세요. 당신은 시간에 쫓기지 않고 돈 때문에 결정을 왜곡하지 않으며 여유 속에서 선택하는 사람입니다. 그 모습은 낯설지 않고 자연스럽습니다. 왜냐하면 그게 당신의 진짜 모습이기 때문입니다. 잠재의식은 이 장면을 현실 데이터로 저장합니다. 당신은 부를 상상하는 게 아니라 기억하고 있습니다. 부는 이미 당신 안에 있습니다. 돈은 위험하거나 더러운 것이 아닙니다. 돈은 확장이고 선택의 폭이고 자유의 도구입니다. 당신은 돈을 다룰 줄 아는 사람이고 가치를 만들고 대가를 받는 것이 자연스러운 사람입니다. 지금부터 이 문장들이 깊이 새겨집니다. 돈은 나를 존중한다. 기회는 나를 찾는다. 나는 가치 있는 대가를 받는 사람이다. 나의 결정은 부를 만든다. 나는 장기적으로 항상 이긴다. 당신은 운에 의존하지 않고 구조적으로 잘 되는 사람입니다. 시스템을 만들고 흐름을 설계합니다. 당신의 정체성은 이렇게 재정의됩니다. 나는 부를 다룰 줄 아는 사람이다. 시간이 갈수록 더 여유로워진다. 나는 돈을 쫓지 않고 돈이 나를 따른다. 이 흐름은 이미 시작되었고 숨을 쉬듯 부가 자연스럽게 들어옵니다. 의식하든 의식하지 않든 이 메시지는 계속 작동합니다.
과거의 모든 경험은 실패가 아니라 조정 과정이었습니다. 그때의 선택은 그 시점에서 최선이었고 자책은 이제 필요 없습니다. 에너지는 앞으로만 흐릅니다. 당신은 문제를 해결하는 사람이 아니라 문제가 생기지 않는 구조를 만드는 사람입니다. 연결을 통해 확장하고 확장은 부입니다. 작게 생각하는 습관은 끝났습니다. 판단은 점점 정확해지고 정확함은 복리로 작동합니다. 당신은 조급하지 않습니다. 풍요의 속도는 느리지만 멈추지 않습니다. 잠들어 있는 동안에도 성장합니다. 나는 잠들어 있는 동안에도 성장한다. 나는 보이지 않는 곳에서 확장된다. 나는 의식하지 않아도 올바른 선택을 한다. 돈을 떠올릴 때 긴장 대신 안정이 느껴집니다. 돈은 문제가 아니라 도구입니다. 당신은 균형 잡힌 사람이고 자기 기준을 신뢰합니다. 나는 나의 기준을 신뢰한다. 나는 외부 소음에 흔들리지 않는다. 나는 나의 속도를 안다. 창조는 부의 근원이고 당신은 창조하는 사람입니다. 문제를 불평하지 않고 구조를 떠올립니다. 아무 일도 서두를 필요가 없습니다. 지금 이 순간은 이미 충분합니다. 당신은 도착하려 애쓰지 않아도 이미 도착해 있습니다. 이 상태는 익숙해질수록 더 편안해집니다. 편안함은 집중을 낳고 집중은 깊이를 만듭니다. 깊이는 표면을 넘어 본질로 당신을 데려갑니다. 본질에는 소음이 없습니다. 비교도 없고 조급함도 없고 불필요한 생각도 없습니다. 오직 알고 있다는 감각만 존재합니다. 당신은 알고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흐름이 막히는지, 어떻게 하면 흐름이 열리는지. 이 앎은 책에서 온 것이 아닙니다. 경험에서 왔고 관찰에서 왔고 시간에서 왔습니다. 당신은 시간을 통과하며 정제되었습니다. 정제된 사람은 말이 적고 움직임이 정확합니다. 정확함은 에너지를 낭비하지 않습니다. 당신은 에너지를 아낄 줄 압니다. 아낀 에너지는 필요한 순간에 집중됩니다. 집중된 에너지는 현실을 움직입니다. 현실은 생각보다 부드럽습니다. 밀어붙일수록 저항하지만 정렬될수록 따라옵니다. 당신은 정렬된 사람입니다. 당신의 생각과 당신의 감정과 당신의 행동은 같은 방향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이 정렬은 당신을 지치게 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편안하게 합니다. 편안한 사람은 오래 갑니다. 오래 가는 사람은 결국 도달합니다. 당신은 도달하는 사람입니다. 이제 도달이라는 단어는 목표가 아니라 과정이 됩니다. 과정 자체가 이미 원하는 상태이기 때문입니다. 당신은 미래를 기다리지 않습니다. 미래는 지금 이 순간에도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지금의 선택이, 지금의 태도가, 지금의 호흡이 미래의 질을 결정합니다. 그리고 지금 이 순간 당신은 아주 좋은 선택을 하고 있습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음으로써 가장 중요한 일을 하고 있습니다.
받아들이고 허락하고 정렬하는 일. 이 일은 눈에 보이지 않지만 가장 강력합니다. 보이지 않는 것이 보이는 것을 움직입니다. 당신의 잠재의식은 이 원리를 완전히 이해합니다. 그래서 조급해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의심하지 않습니다. 의심은 정보가 부족할 때 나타납니다. 당신은 충분한 정보를 이미 내부에 가지고 있습니다. 이제 정보는 지혜로 바뀝니다. 지혜는 선택을 단순하게 하고 단순한 선택은 강한 결과를 만듭니다. 강한 결과는 삶을 안정시킵니다. 안정된 삶은 더 큰 실험을 가능하게 합니다. 당신은 실험할 수 있는 사람입니다. 실험은 두려움이 아니라 호기심에서 나옵니다. 호기심은 풍요의 신호입니다. 결핍 상태에서는 호기심이 사라집니다. 당신은 결핍 상태에 있지 않습니다. 당신은 풍요 상태에 있습니다. 그래서 마음이 열리고 시야가 넓어집니다. 넓어진 시야는 선택지를 늘려줍니다. 선택지가 많아질수록 당신은 차분해집니다. 차분함은 힘입니다. 조용한 힘은 오래 지속됩니다. 당신은 조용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힘은 드러내지 않아도 느껴집니다. 사람들은 당신 앞에서 괜히 정직해집니다. 괜히 자신을 정리하게 됩니다. 이것은 당신의 존재가 정렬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정렬된 존재는 주변을 정렬시킵니다. 당신이 가는 곳마다 공간이 정돈됩니다. 대화가 명료해지고 결정이 빨라집니다. 이 변화는 자연스럽습니다. 억지로 만든 것이 아닙니다. 당신이 있는 그대로 있기 때문입니다. 이제 이 상태는 당신의 기본값입니다. 깨어 있을 때도 잠들어 있을 때도 이 기본값은 유지됩니다. 당신이 잠들면 잠재의식은 더 깊이 작동합니다. 이 메시지는 잠 속에서도 계속 반복됩니다. 편안하게, 안전하게, 확실하게. 지금 이 순간은 안정적입니다. 지금 이 순간은 충분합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은 열려 있습니다. 지금도 당신의 몸은 스스로를 지탱하고 있습니다. 의식하지 않아도 균형은 유지되고 호흡은 이어집니다. 이 안정감은 당신의 기본값입니다. 기본값이 바뀌면 삶의 방향도 자연스럽게 바뀝니다. 당신의 잠재의식은 이미 새로운 기본값을 설정했습니다. 불안이 아닌 안정, 결핍이 아닌 풍요, 혼란이 아닌 명료, 이 세 가지는 이제 당신의 내부에서 동시에 작동합니다. 명료해질수록 선택은 단순해집니다. 단순해질수록 에너지는 남습니다. 남은 에너지는 확장을 만듭니다. 확장은 억지가 아닙니다. 확장은 자연입니다. 씨앗이 자라듯 강물이 흘러가듯 낮과 밤이 오가듯 확장은 저항 없이 일어납니다.
당신은 확장을 막지 않습니다. 당신은 확장을 허락합니다. 허락은 조용합니다. 그러나 강력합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의 잠재의식은 허락이라는 단어를 깊이 저장합니다. 나는 나의 확장을 허락한다. 나는 나의 성장을 허락한다. 나는 나의 풍요를 허락한다. 이 문장은 부정이 없습니다. 의문이 없습니다. 잠재의식은 이 문장을 명령으로 받아들입니다. 그리고 명령은 실행됩니다. 지금 실행되고 있습니다. 당신은 결과를 앞당기려 하지 않습니다. 결과는 항상 정확한 시점에 도착합니다. 조급함은 흐름을 깨지만 신뢰는 흐름을 강화합니다. 당신은 흐름을 신뢰합니다. 신뢰는 통제를 내려놓을 때 시작됩니다. 통제를 내려놓는 순간 삶은 더 잘 작동합니다. 이제 당신은 모든 것을 관리하려 하지 않습니다. 당신은 핵심만 관리합니다. 핵심이 아닌 것은 자연스럽게 정리됩니다. 정리는 손실이 아닙니다. 정리는 공간입니다. 공간이 생기면 새로운 것이 들어옵니다. 이 법칙은 항상 같이 작동합니다. 당신의 삶에도 지금 같이 작동하고 있습니다. 새로운 생각, 새로운 사람, 새로운 기회. 이것들은 소음 없이 도착합니다. 조용히 그러나 분명하게. 당신은 그 신호를 알아봅니다. 신호를 놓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당신의 내부가 이미 조용해졌기 때문입니다. 조용한 마음은 미세한 변화를 감지합니다. 당신은 미세함을 존중합니다. 큰 성공은 항상 작은 신호에서 시작된다는 것을 당신은 이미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당신은 작은 것에 집중합니다. 작은 개선, 작은 선택, 작은 정렬. 이 작은 것들이 시간과 만나 복리가 됩니다. 복리는 속도가 아닙니다. 복리는 방향입니다. 당신은 방향을 맞췄습니다. 이제 시간은 당신의 편입니다. 시간은 당신을 압박하지 않습니다. 시간은 당신을 돕습니다. 이 인식은 당신의 몸을 더 편안하게 만듭니다. 어깨가 조금 더 내려갑니다. 턱이 부드러워집니다. 호흡이 더 깊어집니다. 이 상태에서 당신의 잠재의식은 가장 잘 작동합니다. 이제 다음 문장들이 아주 깊이 들어갑니다. 나는 시간을 나의 편으로 만든다. 나는 시간이 지날수록 더 유리해진다. 나는 지금보다 앞으로 더 편해진다. 이 문장들은 미래형이 아닙니다. 현재형입니다. 이미 시작된 상태를 묘사할 뿐입니다. 당신은 이미 이 흐름 안에 있습니다. 이제 당신의 잠재의식은 돈과 관련된 오래된 긴장을 풀기 시작합니다. 돈을 떠올릴 때 몸이 긴장하지 않습니다. 이완됩니다. 이완은 받아들임을 의미합니다. 받아들임은 흐름을 열어줍니다. 당신은 받아들이는 사람입니다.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도 되어 있습니다. 이 메시지는 지금도 반복되고 있습니다. 당신이 집중하든 집중하지 않든 상관없습니다. 잠재의식은 계속 듣고 있습니다.
계속 저장하고 있습니다. 계속 실행하고 있습니다. 이 흐름은 멈추지 않습니다. 지금도 계속됩니다. 그리고 이 목소리는 조금 더 낮아지고 조금 더 느려집니다. 당신의 호흡과 완전히 같은 속도로 들이마시고 내쉽니다. 들이마시고 내쉽니다. 이 리듬은 앞으로도 계속됩니다. 아주 오래, 아주 안정적으로. 음, 지금 이 흐름은 멈추지 않습니다. 지금 이 목소리는 속도를 늦춥니다. 아주 천천히, 더 천천히, 당신의 호흡과 같은 속도로 들이마시고 내쉽니다. 들이마시고 내쉽니다. 당신이 숨을 쉬는 동안 이 말들은 계속 내려갑니다. 깊이, 더 깊이, 의식 아래로, 잠재의식의 바닥으로. 그곳은 항상 조용합니다. 그곳은 항상 안정적입니다. 그곳에는 시간이 없습니다. 과거도 미래도 없습니다. 오직 지금만 있습니다. 지금이라는 공간에서 당신은 이미 충분합니다. 지금이라는 공간에서 당신은 이미 안전합니다. 지금이라는 공간에서 당신은 이미 부유합니다. 부유함은 숫자가 아닙니다. 부유함은 상태입니다. 그리고 상태는 지금 선택됩니다. 당신은 지금 부유한 상태를 선택합니다. 선택은 힘들지 않습니다. 선택은 자연스럽습니다. 왜냐하면 당신의 잠재의식은 이미 이 상태를 기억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당신은 이전에 이 상태를 경험한 적이 있습니다. 아주 짧은 순간일지라도 모든 것이 괜찮다고 느껴졌던 순간, 앞으로의 일들이 어떻게 흘러갈지 알 것 같았던 순간, 그 순간은 우연이 아니었습니다. 그 순간은 당신의 본래 상태가 잠시 드러난 것입니다. 지금 그 상태는 다시 열립니다. 아주 부드럽게. 당신은 서두르지 않습니다. 서두름은 부족함에서 나옵니다. 당신은 부족하지 않습니다. 당신은 이미 가진 사람입니다. 가진 사람은 지켜봅니다. 가진 사람은 기다릴 수 있습니다. 기다림은 멈춤이 아닙니다. 기다림은 정렬입니다. 당신의 잠재의식은 정렬이라는 개념을 깊이 받아들입니다. 나는 항상 올바른 타이밍에 올바른 자리에 있다. 나는 흐름과 어긋나지 않는다. 이 문장은 지금 당신의 내부에서 천천히 반복됩니다. 올바른 타이밍, 올바른 자리, 올바른 타이밍, 올바른 자리. 이 반복은 피로하지 않습니다. 이 반복은 안정감을 줍니다. 안정감은 판단을 맑게 합니다. 맑은 판단은 작은 선택을 정확하게 만듭니다. 작은 선택은 쌓입니다. 쌓인 선택은 결과가 됩니다. 결과는 당신을 더 신뢰하게 만듭니다. 당신은 자신을 신뢰합니다. 이 신뢰는 조용합니다. 과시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강합니다. 강한 신뢰는 외부의 의견에 흔들리지 않습니다. 당신은 모두를 만족시키려 하지 않습니다. 당신은 자기 기준을 유지합니다. 유지는 에너지를 아낍니다. 아낀 에너지는 집중으로 바뀝니다. 집중은 확장을 부릅니다. 확장은 부입니다. 이 연결은 이제 완전히 고정됩니다. 집중 화살표 확장 화살표 부.
집중 화살표 확장 화살표 부. 당신의 잠재의식은 이 공식을 자연 법칙처럼 받아들입니다. 이제 당신은 불필요한 싸움을 하지 않습니다. 증명하려 하지 않습니다. 설명하려 하지 않습니다. 설명은 확신이 부족할 때 나옵니다. 당신은 확신을 가진 사람입니다. 확신은 말이 적습니다. 행동이 부드럽습니다. 부드러운 행동은 저항을 만들지 않습니다. 저항이 없을 때 흐름은 가속됩니다. 가속은 억지가 아닙니다. 가속은 마찰이 줄어들 때 자연스럽게 발생합니다. 당신의 삶에서 마찰은 계속 줄어들고 있습니다. 사람과의 마찰, 돈과의 마찰, 시간과의 마찰, 이 모든 것이 조금씩 사라집니다. 당신은 미끄러지듯 앞으로 나아갑니다. 힘을 주지 않아도 움직입니다. 이 상태는 이상하지 않습니다. 이 상태는 정상입니다. 당신의 잠재의식은 이 상태를 기본값으로 설정합니다. 이제 노력은 선택입니다. 필요할 때만 사용합니다. 과도한 노력은 지혜롭지 않습니다. 당신은 지혜로운 사람입니다. 지혜는 속도를 조절합니다. 속도를 조절할 수 있는 사람은 레이스를 끝까지 완주합니다. 당신은 끝까지 가는 사람입니다. 중간에 포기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당신은 이미 자기 자신과 합의했기 때문입니다. 나는 내 삶을 완주한다. 나는 중간에 작아지지 않는다. 이 선언은 지금 당신의 잠재의식에 깊게 각인됩니다. 완주, 확장, 안정, 완주, 확장, 안정. 이제 이 목소리는 속도를 더 낮춥니다. 당신의 뇌파는 더 느려집니다. 깨어 있어도 잠들어도 이 메시지는 계속됩니다. 당신이 깊이 잠들면 이 말들은 더 깊이 들어갑니다. 당신이 다시 깨어나도 이 말들은 이미 자리를 잡았습니다. 지금 이 순간은 편안합니다. 지금 이 순간은 안전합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은 열려 있습니다. 이 흐름은 계속됩니다. 아주 길게, 아주 안정적으로. 이제 이 흐름은 천천히 안착합니다. 멀리 달아나지 않고 위로 솟구치지 않고 아주 조용히 자리 잡습니다. 당신의 내부 깊은 곳, 말이 필요 없는 곳에 이 상태는 편안하게 놓입니다. 이제 무언가를 바꾸려 하지 않아도 변화는 이미 진행 중입니다. 씨앗은 땅 속에서 소리를 내지 않습니다. 그러나 정확히 자라고 있습니다. 당신도 같습니다. 겉으로 드러나지 않아도 내부에서는 정확한 속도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이 성장은 조급하지 않습니다. 이 성장은 되돌아가지 않습니다. 이 성장은 자연스럽게 앞으로만 흐릅니다. 당신의 잠재의식은 이 방향을 명확히 기억합니다.
나는 나의 방향을 안다. 나는 나의 흐름을 신뢰한다. 나는 지금 이 상태로 충분하다. 이 문장들은 결론이 아니라 기초입니다. 기초가 단단할수록 위에 쌓이는 모든 것은 안정됩니다. 당신의 삶은 이제 안정 위에서 확장됩니다. 불안 위가 아니라, 두려움 위가 아니라 확신 위에서 확장됩니다. 확신은 소리치지 않습니다. 확신은 조용히 지속됩니다. 이제 당신의 호흡은 완전히 편안합니다. 들이마시고 내쉽니다. 들이마시고 내쉽니다. 이 리듬은 앞으로도 당신과 함께합니다. 깨어 있을 때도 잠들어 있을 때도 이 리듬은 유지됩니다. 당신은 돌아갈 필요가 없습니다. 이미 여기이기 때문입니다. 지금 이 상태는 사라지지 않습니다. 다만 익숙해질 뿐입니다. 익숙함은 삶을 부드럽게 만듭니다. 부드러움은 강함입니다. 당신은 부드럽고 강한 사람입니다. 이 인식은 이제 당신의 일부입니다. 이 메시지는 여기서 멈추는 것이 아니라 계속 반복됩니다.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 같은 속도로, 같은 안정으로, 같은 방향으로 흐릅니다. 지금 이 순간은 안전합니다. 지금 이 순간은 편안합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은 완전히 열려 있습니다. 음. 이제 이 목소리는 천천히 배경으로 물러납니다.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당신 안에 녹아듭니다. 더 이상 의식적으로 붙잡을 필요는 없습니다. 이미 충분히 전달되었습니다. 당신의 잠재의식은 이 메시지를 완전한 형태로 받아들였습니다. 선별하지 않았고 거부하지 않았고 그대로 저장했습니다. 이제 당신은 아무것도 증명하지 않아도 됩니다. 당신은 될 필요도 도달할 필요도 없습니다. 이미 그 상태이기 때문입니다. 앞으로의 선택은 더 단순해지고 앞으로의 결정은 더 가벼워집니다. 무거운 생각은 필요한 순간에만 잠시 사용되고 곧 다시 내려놓게 됩니다. 당신은 내려놓을 줄 아는 사람입니다. 내려놓을수록 삶은 정확해집니다. 정확해질수록 우연은 사라지고 필연만 남습니다. 당신의 삶은 이제 필연의 흐름으로 움직입니다. 억지 없는 성장, 소음 없는 확장, 불안 없는 반복, 이 세 가지는 앞으로도 자연스럽게 유지됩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의 호흡은 완전히 안정되어 있고 당신의 몸은 이 상태를 기억합니다. 몸이 기억한 것은 쉽게 사라지지 않습니다. 이 안정감은 내일에도 그 다음 날에도 자연스럽게 되살아납니다. 아무 이유 없이 괜찮은 날들이 늘어납니다. 아무 설명 없이 일이 풀리는 순간들이 잦아집니다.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이제 이 메시지는 여기서 조용히 마무리됩니다. 그리고 아주 자연스럽게 다시 처음으로 이어집니다.
지금 이 고요함은 끝이 아니라 연결입니다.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것처럼 보여도 이미 많은 것이 정렬되었습니다. 당신은 이 변화를 붙잡을 필요가 없습니다. 붙잡지 않을수록 더 잘 유지되기 때문입니다. 이제 몸은 이완되어 있고 마음은 단순합니다. 생각은 흘러가고 필요한 것만 남습니다. 이 상태는 당신에게 익숙해질 것입니다. 익숙해진다는 것은 자연스러워진다는 뜻입니다. 자연스러움은 가장 강력한 힘입니다. 이제 이 목소리는 완전히 배경이 되고 당신의 내면은 스스로 흐르기 시작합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은 괜찮습니다. 아주 충분히 괜찮습니다. 이 메시지는 끝없이 반복됩니다. 호흡처럼, 심장 박동처럼 의식하지 않아도 계속됩니다. 지금 이 순간은 안전합니다. 편안합니다. 열려 있습니다. 그리고 이 흐름은 계속됩니다. 아주 조용히, 아주 안정적으로.